안녕하십니까, 딘입니다. 여기는 제 바다가 보이는 작업실입니다. 목포달성 유튜브 채널은 작년에 4월 29일 날 오픈을 했어요. 그동안 총 129개의 영상이 올라왔고 구독자 수는 229명이에요. 한마디로 폭망했죠. 그동안 너무 여러가지 이것저것 정신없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
목포에서.
컨텐츠 기획 자체가 중구난방이어서 방향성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유튜브 알고리즘도 제대로 인식이 되지 않고 노출이 아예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나아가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조금 너무 중구난방 정신이 없죠. 정리가 필요한 시점이다 생각하고요. 지금 대대적인 리뉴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리뉴얼이 끝나기 전까지 소소한 이야기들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